저희가 오다 오다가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의 라이브러리가 있는 곳입니다.
네. 센터. 맞습니다. 팔 이공일팔.
이팔 이공일팔
이건 너무 쉽죠. 써 있네요.
찾았습니다.
And that's a phrase he, he loved to say, I'd rather have Jesus.
이곳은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께서 생전에 살아계실 때 사셨던 집을 그대로 통째로 복구를 해놓은.
빌리 그래함 라이브러리 바로 옆에는 그의 자택이 있습니다. 사실 이 건물은 실제 생가는 아닌데요. 실제 생가는 원래 이곳에서 수마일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라이브러리가 조성되면서 생가를 이곳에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것이죠. 빌리 그래함은 윌리엄 프랭클린 그래함의 첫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을 따라 기독교 배경에서 자란 그였지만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전까지 복음에 대한 적대감이 강했습니다. 복음 전도 집회의 모습들이 빌리 그래함의 눈에는 서커스처럼 보였다고 회고할 정도였죠. 열여섯 살이 되던 천구백삼십사 년 가을, 빌리 그래함은 자신의 발로 어느 복음 전도 집회가 열리는 천막을 찾아갑니다. 친구들 사이에서 조롱거리가 된 침례교 전도자 모르드개 햄을 구경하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그곳에서 듣게 된 복음이 열여섯 살 빌리 그래함의 마음을 휘저어 놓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원자이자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게 되죠. 소년 빌리 그래함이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맺었던 그 어린 시절의 추억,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마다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던 복음의 힘을 느끼게 됩니다.
박 피디가 집에 관심이 많거든.
네. 아, 됐어야죠.
박 피디가 얘기했죠? 본인의 의도와 맞는 단서를 찾아야 된다.
아,
땅이라는 건 원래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올라가요.
오, 예.
그때 사백 달러에 샀는데 지금 사백만 달러가 된 거죠.
어. 그래서 기분이 좋아서 장수를 하셨다? 그러니까 좀 모르시죠.
맞는지 아닌지는 이따 나중에 확인하시고 여기
저는 아랍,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아라보깡인가요?
네, 아라보깡입니다.
와, 아라보깡이에요? 와, 와, 아라보깡이에요? 와, 와.
그러면 내부에 들어가셔서 한번 감정을 해보도록 하시, 하시겠습니다.
저도 좀 알려주시고 같이 알아봅시다.
아, 아, 이분도 좀 알아봐 주세요.
예.
같이 알아봅시다.
네.
<laughs>
감사해요.
Welcome to the Graham Family Home Place.
자, 우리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께서 생전에 실제로 지내셨던 집.
네. 그렇죠. 여기서 시작된 거죠.
네, 내조를 하시면서 네, 이렇게 작은 집이었지만 전 세계 선교로 이어졌다는 거 너무 의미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네.
그때 당시에 땅을 사놓으셨는데 지금 사백만 달러가 된 거죠. 눈에 보이는 환경에 우리가 집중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 주신 비전을 따라서.
네. 맞아요.
네, 들어와 보니까 이십이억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좀 올라가죠.
근데 우리 이런 얘기 자꾸 하면은 되게 위험해질 것 같지 않아요? 이십이억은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선교 쪽으로 저는 가겠습니다. 네, 선교 쪽으로.
어, 좋습니다. 네.
너무 이미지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
정확해요. 저도 살아야죠.
여기 들어오니까 나온 노래가 혹시 제목을 아십니까?
음.
방금 나왔던 곡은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아이고
아, 그게 아까 비버리쉐.
네.
조지 비버리셔.
네, 조지
네.
혹시 본인들 댁에도 이런 찬양을 틀어놓으시는지,
비버리쉐.
저는 자주 들어놓습니다.
어떤 곡을 틀어놓으십니까?
쓱쓱 자기만
자, 네. 혹시 어떤 곡?
저는 그것보다는 저는 항상 극동방송을 틀어놔요. 네, 백육 점 구.
자,
향이 좋죠?
네, 향도 좋고.
여기가 새 건물인가요?
네,
네네네. 이번에 새로 지었습니다. 저희가 거의 처음으로 지금 방문하는 방문입니다.
완전 좋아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This is one of um, Billy Graham's Bibles, and as you can see, um, he would write up in his Bible like many of us do today. So you see the blue ink inscriptions there. We also have a reproduction or a facsimile of one of his manuscripts here, and the manuscripts were brought up to the pulpit or podium for him to speak from.
요런 건 남겨야 돼. 가시.
The Seoul, Korea Crusade in nineteen seventy-three. We have, uh, Doctor Billy Graham and Doctor Billy King.
와, 와, 굉장히 크게 만들어놨네.
This is still the largest.
우리보다 더 크게 만들어.
Uh,
빌리 그래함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행한 곳은 육 대륙 백팔십오 개국. 그 중에서도 한국은 네 번이나 방문할 정도로 큰 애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이 년 낯선 한국 땅에서 치열한 전투를 벌이던 미군들과 고향 땅을 떠나 슬픔에 빠진 피란민들을 위해 그는 성경을 꺼내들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이월 육이오 전쟁의 아픔을 직접 목격한 빌리 그래함은 전쟁에서 당신의 아들을 보았습니다 라는 책을 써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이월 빌리 그래함은 다시 한국을 방문해 이승만 대통령과 정부 요인이 참관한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서울운동장에서 열린 복음 집회에서 백오십만 서울 시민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로부터 십칠 년 후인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그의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시간을 마주합니다. 복음전도 집회가 열린 기간 동안 삼백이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복음을 들었다는 사실과 약 칠만 오천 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겠다고 서약했다는 것을 알게 되죠. 이 사건은 그의 사역 인생에서 큰 위로이자 자랑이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 선교 백 주년 기념대회 초청으로 다시 한번 여의도 땅을 밟아 천구백칠십삼 년의 감동을 재현했습니다. 십일 년 전의 모습 그대로 그의 옆에는 같은 이름을 공유하고 있는 또 다른 빌리, 김장환 목사가 든든하게 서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과 천구백구십사 년 김일성 전 주석의 초청으로 북한을 방문한 빌리 그래함. 한국의 평화통일을 바라며 김일성 주석에게 성경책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이제 볼 수 없지만 그가 보여준 전도의 열정은 이 땅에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그가 외쳤던 복음의 기쁜 소식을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에게 선사할 것입니다.
아까 코드 중에 삼백이십만이 있었어요.
네. 뭐 발견했어요?
우리가 그래도 하나는 맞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예. 아, 브라보. 이게 바로 삼백이십.
삼백이십만.
그리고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세요. 학생, 아버지, 어, 그리고 여기 어머니, 여기 어머니 권사회.
어, 박권사님도 여기 계시네. 박권사님. 김장로님. 네. 아하.
이렇게 남녀노소 막론하고 다 오셨다는 얘기죠.
네.
어, 여기 외국인도 계세요? 금발머리.
최은식 작은 아버님도 여기 계시네. 네.
아, 네.
다 깨진 화면인데
네, 저는 다 보여요. 눈이 삼 점 영이에요.
그때 나이가
몽골에서 오셨어요.
네, 저는 나이를 알려드릴 수 없어요.
어?
나가라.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
아,
다시 어, 어떤 의미인 것 같습니까?
이제 나가서 복음을 전하여라. 나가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나가시죠. 아, 저희 이동할게요.
와. 아니, 어디까지 도대체 가야 되는 거야?
아, 저희 이제 다 왔어요. 거의 다. 저기, 저기 빌리 그라이엄 at the Cove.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여기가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수양관이 있는 곳이군요.
응, 맞아요, 맞아요. 저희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와, 아니 너무 아름답고 그냥 서 있어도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네, 맞아요.
왜 웃으세요?
영성이 올라가죠?
제가 기도 안 할 것 같아서 그러신 거예요?
<laughs>
네, 우리가 빌리 그레이엄 라이브러리에서 코드를 받았단 말이죠.
응. 그렇죠, 그렇죠.
과연 그 코드가 어떤 코드인지 나름대로 저희가 유추를 해봤습니다.
유추를 해봤죠?
그 코드들 정답을 저희가 좀 맞췄나요?
어떻게?
열심히 유추를 해보신 걸로 저희들이 확인을 했는데요.
네. 어, 사실 저는 쉬웠어요.
너무 이미지 생각하시는 거 아닙니까?
정확해요.
저희들이 의도했던 그 코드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오, 여기서 풀어주시나요?
네.
네, 정답 공개!
아,
와, 이게
네.
정말 다 제가 예상했던 거였어요.
그래요.
정답이 그거밖에 없잖아요.
어, 생각보다 정도로 갔네요.
예. 그러니까요.
빗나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네.
네.
많이 자랐어요.
네.
저희가 어, 의도했던 그 장수 비결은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일평생 동안 복음을 놓지 않으셨다라는 거, 그 사실이 장수의 비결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음. 어쨌든 우리 아라보깡 청취자 여러분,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께서 백 세까지 사실 수 있었던 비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인생을 바쳐서 매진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비결. 그것도 한평생.
이 일을 우리도 실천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길을 따라서 가시죠.
가시죠.